아브라함 굳이 그 길을 선택하지 않아도 하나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어차피 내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이끌어 가실 거야. 그러니까 관대하게 조카한테 베풀 수 있는 것이죠. 양보할 수 있는 것이죠. 진짜 온유한 행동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의 온유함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이런 하나님에 대한 신뢰에서부터 생겨나는 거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도 비슷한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이삭과 블레셋 사람들이 가까이 살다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굉장히 질투하고 시기합니다. 이삭이 하는 건 뭐든지 다 잘 되거든요. 그래서 이삭 보고 너 좀 멀리 가라고 쫓아보냅니다. 그리고 이삭이 가지고 있는 우물들을 빼앗습니다. 그 우물이 있어야 양들에게 물을 먹이고 목축업을 할 수 있는데 블레셋 사람이 우물을 빼앗습니다. 근데 이삭이 굉장히 쿨해요. 빼앗으면 줘버립니다. 그리고 딴 데 갑니다. 가서 우물 파면 또 우물이 나옵니다. 또 빼앗으면 또 딴 데 가서 우물 팝니다. 어디서 이런 여유가 나왔을까요? 사실 이삭에게는 굉장히 힘이 있었어요. 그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보면요, 조카 롯이 전쟁 포로가 돼서 잡혀갔을 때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기른 또 훈련시킨 사병 318명을 데리고 가서 자기 조카 롯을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그 집에 318명이라고 하는 종, 그들을 먹이고 재우고 입히고 그들을 일시킬 만큼 어마어마한 부와 힘을 갖고 있었어요. 그 아브라함의 재산과 종들을 그대로 상속받은 독자 이삭 아닙니까? 충분히 블레셋 사람하고 붙어볼 만한 힘이 있었습니다. 힘이 없어서 비굴하게 도망가는 게 아니라 그의 마음속에는 어차피 내 인생은 하나님이 책임지는 인생이다. 이 우물 줘버려도 또 하나님이 나한테 필요하시면 또 주실 거다라고 하는 담대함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삭의 아들이었던 야곱을 보면요, 야곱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야곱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리려고 하기보다는 자기가 뭔가를 쟁취하고 자기가 뭔가를 빼앗고 때로는 남 뒤통수를 쳐서라도 뭔가를 얻으려고 몸부림친 사람으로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야곱의 인생은 굉장히 피곤해요. 굉장히 힘듭니다. 힘들었던 이유는 그가 자기 힘으로 뭔가를 계속 이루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가 나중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면서 점점 온유한 사람으로 바뀌어갑니다. 그가 인생 제일 마지막에 한 게 뭔가 하면 자녀들을 모아놓고 축복기도 해준 겁니다. 안 거죠. 우리의 인생이라는 거는 내가 아웅다웅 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야 된다. 그걸 알았기에 그는 마지막 순간까지 자녀 손들을 축복하면서 인생을 마무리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타고날 때부터 온유한 사람으로 태어난 게 아니라 하나님 손에서 온유한 사람으로 만들어져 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이요, 여러분의 힘과 능력과 여러분의 지혜로 뭔가를 이루어내려고 몸부림치면서 힘들게 남을 밟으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신다.
하나님 나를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곳으로 이끌어 가실 뿐이다 라고 하는 온전한 확신 때문에 여유 있게, 따뜻하게, 관대하게 다른 사람을 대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자기가 심령이 가난하고 애통해 본 사람은 자격 없는 나를 하나님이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셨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기꺼이 나한테 잘못하는 사람들을 품어내고 용서해 줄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여러분, 스데반 아시죠? 스데반이 돌에 맞아 순교할 때 마지막으로 했던 게 뭔가 하면 자기를 죽이려고 돌을 던지는 사람들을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게 그의 마지막 모습이었어요. 그 스데반이 뭔가 막 두려워하고 막 움츠려들어서 온유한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는 돌을 던지는 사람 앞에 당당하게 서서 복음을 전한 용기 있고 담대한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그는 마지막 순간에 그들을 축복하는 정말 온유한 사람으로 그의 인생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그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예수님, 우리가 다른 사람이 나한테 잘못할 때 몇 번까지 용서해 줘야 됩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이런 비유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인에게 빚을 졌는데 10,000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있었다. 여러분, 한 달란트가요, 노동자 6,000명의 임금을 모은 게 한 달란트입니다. 그만큼 많은 돈을 탕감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기분 좋게 집에 가다가 자기 친구를 만났는데 자기한테 100데나리온을 빌려간 사람입니다. 한 데나리온이 노동자의 하루 품삯입니다. 적은 돈은 아니지만 자기가 탕감받은 돈에 비하면 정말 새 발의 피도 안 되는 돈입니다. 그 돈 빌려간 사람이 갚지 않는다고 그 사람 멱살을 잡고 끌고 가서 감옥에 쳐넣어버립니다. 갚을 때까지 못 나와. 이 사람은 지금 자기가 얼마나 많은 돈을 탕감받았는지를 잊어버린 겁니다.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내 엄청난 죄를 용서받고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품에 안아주신 것을 제대로 알고 믿는다면 주님의 사랑으로 품지 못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그 누군가 그 까칠까칠한 사람을 품지 못하고 미워하고 밀어내는 이유는 내가 얼마나 엄청난 죄인이고 이런 나를 주님이 있는 그대로 받아주셨다는 것을 내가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주님으로부터 용납함을 받고 주님 품에 안겨본 사람, 그리고 내 스스로에게는 소망이 없어서 하나님에게 소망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 그 사람의 삶에는 온유함이 저절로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런 겁니다. 온유하다라는 것은 타고난 어떤 성품이 아니라 자기의 무능함과 죄악됨을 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애통하며 하나님만 붙드는 그 사람, 그리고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든지 순종하며 가기로 결단한 그 사람, 하나님이 나를 품어준 것처럼 다른 사람을 품어낼 수 있는 그 사람이 진짜 온유한 사람이고 그가 하는 그런 행동이 온유함이라는 것이죠.